자, 일단 해볼게요. 뿅. 짠! 다시 돌아왔다. 저 어디서 떨어졌죠? 오, 잠시만. 오, 됐다, 됐다. 됐다. 이미 떨어진 데는 이미 클리어 해버렸고요. 와, 잠시만, 잠시만. 그대로 추락할 뻔. 와, 잠시만. 여기로 밀린다거나. 여기까지 왔다고? 아, 여기다요. 세 칸밖에 안 남았어. 어, 깜짝. 뭐지? 뭐가 아픈 거지? 자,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요. 저 아까 지금이 아까가 십 단계였는데 저 오 단계까지 떨어져다 지금 돌아왔어요. 아니, 제 극한의 점프냐고요. 뭐야, 자, 저 미로는 좀 자신이 있어서. 봐봐요. 어머나, 어머, 어머. 잠시만. 어, 체크포인트인지 알았다가, 에, 날아갔다는 거. 그니까. 저 진짜 좀 잘하는 것 같아. 저 진짜 깨는 거 아니에요? 아, 근데 이 정도 회오리는 아직까지는 좀 스무스하게. 아, 잠시만. 이거 한 번에 주는 거야, 진짜.
아우, 되지.
아직까지는 뭐. 우와, 잠시만. 우와, 잠시만. 잠시만. 우와. 와, 잠시만. 한 방이라면은 좀 조심할 피, 아. 저 이제 갈게요. 오, 잠시만. 와, 잠시만. 회오리, 잠시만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회오리는 자신 있어가지고. 와, 잠시만. 잠시만. 저 진짜 깨는 거 아니에요? 진짜. 설마. 잠시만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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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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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진짜, 진짜, 진짜 깨는 거, 진짜, 진짜, 진짜.
정말 새로 하는 거지?
아, 아깝다. 괜찮아요. 겁나게 많이 왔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